안녕하세요, 시집입니다. 오늘은 발주 후기 영상을 찍으려고 왔습니다. 프린트 시트인데 어, 진짜 좀 많아요. <laughs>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게 지금 한 박스만 갖고 와, 한 박스씩만 갖고 왔거든요. 어, 오백 장 시켜서 두 박스가 왔는데 한 박스, 한 박스씩만 여기에 놔두고 다른 박스는 다른 곳에 놔뒀어요. 일단 후기 영상 찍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거는 제복소년단이라는 제목의 포카고요. 나는 이거 예시본. 어, 왜 이렇게 초점이 안 맞지? 잠시만요. 이 초점이, 네, 그게 맞네요. 이렇게 제복소년단의 제고요. 이거는 이렇게 귀도리를 안 했어요. 귀도리를 하면은 여기가 좀 이상할 것 같아서 귀도리를 안 했습니다. 그 다음에 윤기 예시본이고요. 이거는 복. 딱히 제가 한 번씩 이건 다 봤거든요. 근데 딱히 파본은 없는 것 같아요. 진짜 사진이 너무 예뻐요. 윤기 사진이 진짜. 근데 카메라상, 카메라가 잘 못 잡는 것 같아요. 진짜 실물이 더 예쁩니다. 남준이 소, 제복소년단의 소고요. 아, 이거 도안어보는 나현님이세요. 중재를 맡겼습니다. 진짜 너무 예뻐요. 음. 진짜 이거 보는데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이거 하고 포장 하, 하기 전에 택배 포장부터 먼저 하고 그다음 포장을 하, 개별 포장을 할 것 같은데 예시본. 근데 네, 개별 포장을 하는데 그 영상은 아마 토요일, 금요일에 올, 그, 할 거, 올릴 것 같아요. 이건 태양이 연. 이거 솔직히 이게 제복이 진짜 구하기가 진짜 힘들었어요. 태형이랑 정국이는 제가 제 직직이고요. 다른 직직은 다른 분 직직이에요. 제 직직. 단. 진짜 정국이 웃는 게 너무 예뻐가지고 어머야. 이 사진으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 <laughs> 그 다음에 이거는 그 러블리 세트인데요. 이거는 멤버가 네, 네 명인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건 호석이, 호블리. 그래서 뒷면이 너무 예뻐서요. 너무 예쁩니다. 이건 도하나분이 노이님이시고요. 이게 진짜 이거 든, 들고 있는 포켓볼 들고 있는 모습이 너무 귀여워서 이 사진으로 했어요. 이것도 파본이 딱히 없어 보였어요. 네, 딱히 없었던 것 같아요. 그다음에 윤기. 윤기 진짜 너무 귀여워요. 이건 슈블리. 원래는 이게 슈블리였거든요. 근데 여기 동하나분이 비읍이 안 된다고 하셔서 슈블리로 하셨는데 이게 더 이쁜 것 같아요. 슈블리가 더 이쁜 것 같습니다. 진짜 너무 이뻐요. 보정도 진짜 너무 잘 됐어요. 그다음에 이건 석진인데 석진이가 이거 인형 이렇게 한 모습이 너무 귀여워서 이 사진을 썼거든요. 이건 찜블리. 진짜 너무 이뻐요. 진짜 너무 이쁩니다. 오잇. 이번에 진짜 프린트시티가 너무 진짜 빨리 해주셔가지고 진짜 너무 감사드렸어요. 네, 그 파본도 딱히 없어서. 이거는 콕블리. 너무 사진 귀엽지 않아요? 진짜? 콕블리 너무 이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가 러블리 세트고요. 재고는 진짜 많아요. 진짜 많습니다. 어머야. 아. 그 다음에 음, 이거는 지민이 세트인데 보시면 이거 모찌 귀요미. 이것, 이것도 도하나분이 노, 아니 그, 그, 그 나연님이세요. 지금은 나연님이 그 카스인데 다나님이랑 나연님이랑, 근데 이게 이름을 다나님으로 하셨다가 나연님으로 하셨다가 하시더라고요. 진짜 예쁩니다. 사진은 그 버, 버닝포인트님이시고요. 너무 귀여워요. 음, 뒷면 글씨도 귀엽게 해주셔서 이것도 너무 귀엽습니다. 사진이. 모찌 귀요미. 이것도 딱히 파본이 없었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아닙니다. <laughs> 이거는 짠! 모찌 섹시. 너무 이쁘지 않아요? 진짜 너무 이뻐요. 색감이 진짜 이쁩니다. 색감이 진짜 색감 자체가 진짜 너무 이뻐서 좋았어요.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것도 모찌 섹시예요. 이건 모찌 세트라고 해주시면 돼요. 모찌 세트. 이거 눈 이렇게 가린 게 너무 섹시하지 않아요? 진짜? 저 이거 보고 진짜 이 사진 보고 너무 감탄을 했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이거는 모찌 섹시고요. 엄마야. 다음에 이거는 이것도 도안어분인 나현님이시고요. 이건 봄날, 엄마야, 봄날 세트로 이름을 정했어요. 남준이. 너무, 너무 이쁘잖아요? 이게 원래 나현님이 도안을 이렇게 만드시는데 전 이렇게 만든 나현님 도안 스타일을 진짜 너무 좋아하거든요. 진짜 깔끔하면서도 너무 이쁜 것 같아서 진짜 너무 좋아합니다. 이것도 귀돌이 안 했어요. 귀돌이 안 한 게 더 이쁜 것 같아서 뭔가 나현님 도안은 귀돌이를 안 한 게 더 이쁜 것 같아요. 이거 봄날 세트라고 이름을 지었고요. 진짜 너무 이쁩니다. 뒷면까지 진짜 너무 이쁘게 만들어주셔서 제가 거의 이번에 도안은 나현님이랑 어, 나현님이랑 노을님 도안을 되게 많이, 그러니까 업은 게 아니고 이건 다 중재를 맡긴 거거든요. 다 중재를 맡겼습니다. 그냥 예시본은 그냥 안 보여드릴게요. 바로. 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아, 너무 예뻐요. 뒷면에 너무 예쁩니다.
근데 이거 포장하려면 진짜 시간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금요일이랑 나눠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이거 윤기인데 진짜 너무 이뻐요. 하트 이렇게 했는데 진짜 와, 너무 이쁩니다. 이렇게 해서 봄날 세트고요. 이거는 그 다음에 어 이거는 구, 이거는 구호즈 세트예요. 구호즈 세트인데 예시본 안 보여드릴게요. 이거 영상 너무 긴데? 뭐야? 이거 구 뒷면 이거 노을님이 만 존재, 노을님께 존재를 맡겼습니다. 이것도 딱히 파본이 없었어요. 근데 제가 지금 잘못한 게 오가 구 오즈 하트로 했는데 즉 그게 없거든요. 오가 없어요. 이게 바로 즈인데 제가 그 이게 바로 즈인데 그 오, 구 오즈 했어야 되는데 이게 즈예요. 이것도 버닝포인트님 사진을 썼고요. 진짜 이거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렇게 둘이 안, 안, 아는 모습. <laughs> 발음이 좀 이상한 점 양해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구오즈를 하트를 해야 되는데 제가 오를 구를 하나 더 시킨 거예요. 오백 장을 더 시킨 거예요. 잘못, 그거 잘못 넣어가지고. 그래서 오늘 오랑 왕자님 세트 재발주랑 총조준발사 재발주 이렇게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두 박스가 더, 더 있거든요. 제가 잘못 발주한 바람에. 그래서 이거 그 영상을 따로 올릴 거예요. 한 박스에 착불로 만 원으로 판매를 할 거거든요. 근데 착불에 만 원이면 진짜 싼 거예요. 이게 이백오십 장 정도 돼 보이는데 진짜 싼 겁니다. 이거 영상 따로 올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좀 시간이 없으니까. 일단 마지막으로 이거 하트 이렇게 했고요. 자, 제가 그 포카 오는 대로 빨리 네, 개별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진짜 오늘 바로 발주했습니다. 그래서 금요일 아니면은 토요일에 올 것 같아요. 아, 마지막으로 이거는 세트가 아니고 개별인데 일단 이거 이거는 오뎅님 도안이고요. 이렇게 윤기뿌 도안입니다. 이거는 제가 <laughs> 이것도 잘못 발주했는데 이거 제가 귀도리를 하려 했는데 귀도리를 또 까먹었나 봐요. 그래서 귀도리가 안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이건 원래 특전인데 제가 그냥 발주를 했습니다. 그래서 얘는 지금 가격 성장을 아직 안 정했어요. 근데 다 똑같이 할 것 같아요, 가격을. 그다음에 이거는 란님 도안 존재 맡겼고요. 이거는 인퍼플이라는 도안인데 이것도 화분이 딱 없었어요. 저 란님은 진짜 그거 잘 만드시는 것 같아요. 그, 그 도안을, 포카 도안을 진짜 너무 잘 만드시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지민이, 이것도 란님께 존재를 맡겼습니다. 지민아 도안이고요. 와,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프린트시티에서 발주한 후기를 마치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개별 영상에서 만나요.